예, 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목요일 인사드립니다. 어, 먼저 무료 상담 또는 단기 종목 무료 체험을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이제 아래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간단하게 답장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설, 설명드릴 종목은 어, 이제 현대약품입니다. 간략하게 이제 최근 이슈, 모멘텀 알려드릴 거고 대응 전략, 포인트만 간략하게 짚어드리니까요. 영상 보시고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언제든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현대약품도 앞서 미래생명자원처럼 최근 이제 러시아가 이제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으면서 이 관련주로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현대약품에서 이제 이 포비돈 요오드, 포비돈 요오드가 함유된 베세틴 스크럽 세액을 이 취급한 사실이 나오면서 이제 이 요오드 관련주로 이제 분류가 되면서 수혜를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요오드 성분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이 핵 사고나 핵 전쟁 시에 이 치명적인 방사선 피폭에 대비하는 필수 의약품으로 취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 이제 핵전쟁 언급은 이 요오드 성분 의약품 필요성이 부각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대약품이나 뭐 한창산업같이 이 관련주들이 부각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요오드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방사능이 없는 요오드 동위원소 성분을 미리 복용하게 되면 이 핵, 핵폭발 시에 발생하는 방사성 요오드가 이제 갑상샘에 쌓이지 않고 이 체외로 배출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뭐 그럴 일은 없어야겠지만 혹여라도 핵전쟁으로 번질 시에는 반드시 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고, 이 실적은 크지 않는 테마주로 이제 엮이면서 급등 급락이 심할 가능성은 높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이 신중한 매매가 필요한 종목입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 신규 매수는 사천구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오천 원까지 이제 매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사천구백오십 원을 안정적으로 안착할 시에는 이제 일 차적으로 칠천이백 원, 이 차로는 칠천칠백 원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고, 손절가는 이제 단기 주요 중요한 이제 저항선인 사천칠백 원 선을 깨고 이탈할 경우에는 이탈할 경우에는 손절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간략하게 이제 현재 현대약품 대응 포인트 짚어드렸고요. 혹시나 이제 현대약품에 대한 자세한 대응점이 궁금하시면 아래 번호로 칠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최근은 이제 주식시장이 혼란스럽고 많이 어려운 상황인데, 어, 이런 시장 좀 같이 소통하면서 같이 이겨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저희 회사에서도 이제 무리한 매매보다는 이제 어떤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일정대로 이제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어, 무료 상담 또는 단기 종목 이제 무료 체험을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이제 아래 번호로 문자 메시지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순서대로 상담 진행해 드리니까요. 어려워하지 마시고 답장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